이제는 정신과에 대한 편견이 없어져야 할 때, 명의가 짚어내는 마음의 소리, 내면의 소리로 심신의 건강을 도모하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조현병 무섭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현병, 조현증. 예시름이 정신분열증이었다는 점만 보더라도 결코 이 병이 만만한 질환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치료도 받지 않고 지레 겁먹어 적절한 의학적 조치를 받는 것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현병, 정신분열증을 개선해 나가는 데에는 일반적으로 양방치료가 권해지고 있습니다. 리스페리돈과 같은 항정신병제를 이용해 조현병 치료를 하게 되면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증상의 개선을 꾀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후일 그 약을 끊고 생활하기가 무척 어려워집니다. 정신분열증 개념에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뇌의 기질적 이상은 없는 상태에서 사고, 정동, 지각, 행동 등 인격의 여러 측면에 걸쳐 광범위한 임상적 이상 증상을 일으키는 정신질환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단일 질환이 아닌 하나의 증후군이라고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조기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함에도 사회적 편견 또는 무지에 의해 치료 시기를 놓쳐 심화된 경우 만성적, 파괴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조현은 현악기의 줄을 고르다는 뜻으로 악기의 줄들이 조율되지 않으면 불협화음을 내듯, 조현병은 정신, 마음의 줄들이 조율되지 않아 여러가지 증상을 나타낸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은 일상 속에서도 자주 공유되고 있는 만큼 조현병은 흔한 질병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국내 약 50만 명 정도가 잠재적 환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조현병, 정신분열병을 한의학에서는 전광증이라 하여 한의학적 치료를 해왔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같은 정신분열증이라도 그 증상이 양적이며 광란이 심한 것은 광증이라 하고 음적이며 정적인 것은 전증이라고 분류합니다. 정신분열증의 증상은 이런 다양한 증상들은 환자마다 다르고 또 어떤 경우에는 한 환자에서도 시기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조현병의 오해와 진실. 실제로 전체 강력범죄 중 조현병 환자의 범죄 비율은 0.04%라고 합니다. 그중 유독 조현병 환자를 위험한 대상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현병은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는다면 증상들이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도파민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병하기 때문에 이러한 불균형을 약물을 통하여 조절해주면 됩니다. 무엇보다 조현병은 꾸준한 치료가 요구되는 질환으로서 질병의 진행 예방, 재발 위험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현병 예방 및 완치를 위한 현명한 생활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햇볕 쬐기. 체내에 충분한 비타민 D 합성은 조현병과 밀접한 부분입니다. 최소 20에서 30분 이상은 꼭 햇볕을 쐬는 것을 추천할게요. 두 번째, 오메가3 섭취. 오메가3 지방산이 조현증 발병을 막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메가3는 몸에 이로운 지방산이지만 인체 내에 이를 합성하는 효소가 없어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세 번째, 주변인의 적극적인 도움. 가족들과 주변 지인들의 조현증에 대해 이해가 가장 첫 번째. 그 다음 환자에게 협조적인 환경이 갖춰질수록 재발률을 낮출 수 있어요. 네 번째, 신경안정제에 의존하지 않기. 조현병 환자가 주로 복용하는 향정신병약은 그 효과와 부작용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항상 전문가와 함께 찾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양방치료에 너무 의존적인 태도일 경우 향정신병약의 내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급선무입니다. 옛날한의원 조현병 치료는 40년간 한방정신과를 운영해오며 조현병, 조울증 등 정신질환 치료를 해왔습니다. 꾸준한 연구와 임상 경험으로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별 맞춤 치료 가능한 항정신병약이 필요 없는 옛날한의원. 옛날한의원은 환자의 체질에 맞는 한약을 꼭 필요한 만큼만 처방하기 때문에 습관성이나 의존성뿐만 아니라 각종 부작용의 우려를 덜 수 있으며, 이와 함께 체계적인 상담 치료를 병행함으로써 문제의 원인에 다가가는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약물에만 의존하기보다 환자 내면의 힘을 통하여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옛날한의원의 조현병 치료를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감사합니다.